안녕하세요, 냥코센세입니다. 예, 오늘은 여러분께 제사 탄 테마팩, 위치의 테마팩인 지혜의 술법을 소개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일단 화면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 것처럼 이번 테마팩을 구매하시는 경우에 특별 일러스트 카드인 지혜의 빛, 엠블럼 카드 뒷면을 획득하실 수 있죠. 그럼 지혜의 빛 카드를 게임 내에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혜의 빛 포일 카드죠. 음성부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수업을 시작하지. 수업을 시작하지.
수업을 시작하지. 이 칼리오스트로라는 캐릭터가 저는 자세하게는 모르지만 뭔가 이중적이랄까 반전 매력이랄까 좀 이런 게 느껴지면서도 귀여워서 상당히 <laughs> 제 취향인 카드입니다. <laughs> 예, 제 사견은 여기까지 하고요. 카드팩 구성을 살펴보죠. 레전드 카드로는 운명의 예언자 루니, 신탁의 요동 아룰로 메이아가 있고요. 골드 카드로는 아이시클 랜스, 개벽의 연금술사 칼리오스트로, 신성화염, 대소환이 있습니다. 레전드 카드 중 하나인 운명의 예언자 루니는 주문 증폭을 사용하는 덱에서는 정말 많이 사용하는 카드고요. 그에 반해 신탁의 요동 아룰로 메이아는 루니만큼은 활용되지 않는 카드거든요. 좀 덱에 카드를 넣는다고 해도 한 장, 두 장 정도 사용하는 카드인데요. 루니에 비해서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근데 골드 카드는 정말 활용되는, 활용성이 크죠. 많이 사용되고 있는 카드이기는 하지만 사용되는 타입이 다 다릅니다. 이 부분이 조금 아쉬움으로 남을 수 있겠네요. 이번에도 주요 카드로 두 장을 소개해드리고 게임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일단 그 중에 하나인 지혜의 빛입니다. <laughs> 일러스트가 마음에 들어서 선정한 게 아니고요. 네, 이 지혜의 빛을 사용하는 경우에 카드를 한 장을 뽑을 수가 있죠. 지혜의 빛 자체가 일 비용의 주문 카드이기 때문에 주문 증폭을 이어나가는데 상당히 도움을 주는 카드입니다. 지혜의 빛으로 주문 증폭을 저렴하게 하고요. 또 뽑는 카드로 계속해서 주문 카드를 사용한다면은 어, 상당히 빠르게 주문 증폭을 <clears throat> 쌓아나갈 수 있겠죠. 이 카드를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실력이 결정된다고 해도 저도 무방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의 카드는 운명의 예언자 루니를 선택해봤습니다. 운명의 예언자 루니는 카드를 두 장 뽑는다. 그 다음에 주문 증폭이 오 회 이상이라면 내 피피를 이 회복한다. 네, 이런 능력치를 가진 인도의, 인도의 예언을 갖고 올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이번 대전 동안 상대방 리더에게 내 턴의 종료에 내 리더에게 피해 칠을 부여하는 파멸의 예언을 가져올 수도 있죠. 예, 상황에 따라서 공격적인 파멸의 예언이나 아니면은 다른 주문 증폭 카드와 연계할 수 있는 인도의 예언을 가져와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상당히 매력적이고요. 공격 시 주문 증폭까지 발동을 하죠. 이 카드는 정말 주문 증폭을 사용하는 덱이라면은 거의 필수적으로 들어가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네, 정말 중요한 카드라고 생각을 해서 선택을 해봤습니다. 원래 레전드 카드는 한 장씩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주요 카드로 소개를 안 드리려고 했는데 정말 이 테마팩에서 단연 돋보이는 카드이기 때문에 소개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간단하게 카드팩을 살펴봤고요. 이 테마팩으로 게임을 진행해 본 후에 총평가까지 이야기해 보도록 하죠. 그러면 갑시다.
수업을 시작하지.
네, 게임 시작했네요. 상대는 비숍. 아, 비숍 무서운데.
봐주지 않을 테니 각오해.
성공! 갑시다.
당신을 인도할 겁니다.
저는 운명의 예언자 루닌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제 기준으로는 그 운명의 예언자 루니에서 얻을 수 있는 파멸의 예언이 거의 유일한 피니시이기 때문에. 근데 <laughs> 지금 제 핸드에 들어온, 그러니까 제 손에 잡힌 카드가 아, 제 기준으로는 상당히 마음에 안 드네요.
수업을 시작하지.
너무 지금 비용이 큰 주문만 들어왔어요. 원래 이 연쇄하는 벼락이나 대소환 같은 경우에는 이 그대로 사용하는 카드는 아니거든요. 대개는 그 비소리치에서 사용하는 오즈의 대마녀와 연계를 해서 사용하는 카드인데, 이 오 비용, 육 비용으로 사용하는 것도 뭐 물론 나쁘지 않을 수 있지만 그 오즈의 대마녀와 연계해서 일 비용으로 사용했던 카드를 이렇게 비싼 비용으로 사용하려고 하니까 좀 뭐랄까 살짝 거부감이 느껴진다고 할까요? 오! 루니 들어왔어요. 루니는 들어왔는데 <laughs> 네, 루니는 들어왔는데 과연 파멸의 예언을 어떻게 빠르게 주문 증폭을 사용할 수 있을까? 주문 증폭을 계속 시켜야지 비용이 줄어들거든요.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지금은 저비용 주문이 아이시클 랜스 이거밖에 없어요.
덧없는 꿈에 흩날리는
오, 교회까지. 천호 비숍이네요. 천호 비숍의 교회를 한 장 섞어놓은 그런 타입이 아닐까 싶은데, 저는 여기서는 정직에 잠긴 실험실 미래를 보는 마녀까지 내놓겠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저비용 저비용! 아, 신성, 아, 신성하면 좀 애매하네요. 저 비숍을 상대할 때는 크게 도움을 받기 힘들 것 같거든요. 아마 정리 정리를 하지 않을까. 아니면 뭐 다른 카드가 나와서 정리하나요?
매일 기도하며 단련해요.
노래나 그냥 순수 교회는 거의 본 기억이 없는데
승부를 내도록 하죠. 기도 백 번, 지르기 백 번.
그 가능성을 배제하지는 말죠.
정권 지르기!
철광. 오, 조금이라도 더 공격적으로 나오려고 하네요.
꽁 하고 얼었네. 안 돼!
아, 이 이딜식도 맞는 것도 아프긴 하네요, 지금. 루니로 파멸의 예언.
세상의 앞날을 던져볼게요.
저 제가 생각하는 이 테마팩의 유일한 피니시. <laughs> 선택에
승부를 내주겠어!
어,
설령 그 세상을 위해 잇몸 일으키기 추가해야겠네요.
선택할 수 있는 다른 방향을 선택하기에는 너무나 더 힘들어 보여서 아, 너무 손쉽게 <laughs> 제거당해버렸어요.
이게 저의 미래?
아, 역시 천오백 맞네요.
이럴 수는.
이러면 다음 턴엔 레피에 같은 카드가 나올 것 같은데 불안불안합니다. 뭐 마땅히 내놓을 카드가 없기 때문에 대소환 내놓겠습니다. 진화까지, 진화를 사용한다. 진화? 진화 사용해보죠. 좀 다음 턴에 혹시 신성화염으로 다 정리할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해서
각오는 되었지요. 잠든다 하더라도 더더욱 훌륭.
이 이딜씩 맞는 것도 꽤 아파요. 그리고 교회를 사용한다는 것은 최종상의 기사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한꺼번에 칠 딜 진화 포인트까지 사용하면은 구 딜을, 어, 레피 안 나왔어요. 이러면은 아, 베가의 신전, 고철 골렘이나 수호골렘 정리?
당신을 잊지 않아요.
과연 신사가, 신사의 포격이 어디로 들어갈지 전 가운데 들어가길 기원하겠습니다. 아, 보석무녀까지.
당신이 좋아하는 보석은
아, 진화해서 하나 정리하나요? 진화.
이제부터입니다. 당신을 위한 보석이랍니다.
이 포격이 어디로 발동될지. 아! <laughs> 아, 아쉽네요. 아쉽네요. 아쉬워요. 어, 마나리아의 지식이 좋아요. 마나리아의 지식이 주몽중폭 숫자 올리기에 정말 좋은 카드죠. 아, 저는 방어진보다는 마법탄을 원했었는데 방어진이 들어왔네요.
이러면 좀 아쉬운데, 다음 턴에 원래 상대의 비숍이 전체 광역딜이죠. 삼 대로 줄 수 있는 카드가 있기는 한데, 이 카드는 어차피 소진을 한, 해야지 사용할 수 있거든요. 어, 공격적으로, 공격적이라고도 모르겠는데 한번 대소환 마저 사용해보죠. 어차피 이 대소환 카드는 제가 사용하기에는 그러니까 조금 더 뒤로 갈수록 사용하기 힘들어질 것 같아요. 그 전체 삼 대를 주는 잔다르크 카드가 있으면 이렇게 정리하고 지금 내놓겠죠. 나오나요? 아, 있네요.
이것이 희망의 빛이다.
정리. 이러면은 저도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똑같이 여기네요. 어, 하나는 정리를 하고, 정리를 안 한다, 오히려. 정리를 안 해도 할 게 마땅치는 않거든요. 정리를 하고, 정리를 안 한다. 갑자기 약간 혹하는데 정리를 안 하는 쪽으로. 상대가 지금 추종자를 내놓을 수 있는 공간이 하나밖에 없거든요. 정리를 안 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뭐 방어진 블랙 위치 안, 안나? 파멸이 칠십, 십사 딜이니까 연쇄하는 벼락까지 한번 이렇게 써보죠. 이러면 상대방도 특별히 할 수 있는 일은 없을 것 같거든요. 이걸 공격하는 정도? 진흙골렘을? 그쵸? 이러고 턴 종료. 마땅히 할 게 없거든요. 파멸의 예언을 지금 사용한다. 다음 턴에 청고이가 이제 파괴되면서 자리가 하나 나오는데, 그곳에 천상의 기사가 나오면은 조금 힘들 것 같기도 한데, 일단 이게 전 베스트 같습니다. 파멸의 예언.
파멸이 보여요.
자, 이제 승부죠. 제가 얼마나 버틸 수 있나 승부인데, 여기서 어떤 카드가 나오느냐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상대방이 뭐 천상의 기사를 내서 절 공격하던가 아니면 회복할 수 있는 수단을 아무래도 내놓겠죠. 아, 천상의 기사 무서워요.
정의의 이름 아래
천상의 기사 너무 무서워요.
이제 끝내도록 하죠.
일단은 이러면은 아, 이 끝인가요 바로?
비열한 자에게 천벌을.
십 딜. 아, 끝이네요. 아, 계산 잘못. 아니야, 이게 최선이었어 그래도. 아, 아쉽습니다. 아, 너무 아깝다.
보기와는 다른걸? 방법이야.
아, 제가 이 천호 포격을 생각을 안 했네요. 아, 아쉽다. 졌습니다.
수업을 시작하지.
게임 플레이까지 해봤으니 테마팩에 대한 평가를 해보도록 하죠. 장점으로는 역시 일러스트 카드인 지혜의 빛을 빼놓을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예, 상당히 매력적인 일러스트와 함께 어, 거대 키마이라 위치, 초월 위치, 그리고 도로시 위치 등 주문 증폭을 활용하는 덱 타입에서는 필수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일러스트 카드 상당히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테마팩이 어, 다양한 타입의 카드로 구성되어 있고 카드 중에서 사용되고 있지 않은 카드를 찾아보기가 힘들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 타입의 위치 덱을 제작해서 사용하시려는 분들이라면 예, 충분히 도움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다만 여러 타입의 카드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이 어, 저는 장점보다는 단점으로 다가오는데요. 아, 테마팩을 구매해서 자신이 원하는 하나의 덱을 맞추려고 할 때 사용하기 어려운 다른 타입의 카드가 상당히 많이 존재하기 때문에 굉장히 좀 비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반대로 레전드 카드는 주문 증폭과 관련된 카드만 있어서 어, 현재 로테이션 환경에서 주로 사용되고 있는 거대 키마이라 위치, 비술 위치, 암흑의 소환사를 사용하는 수무장 위치 중에서 비술 위치, 수무장 위치에서는 전혀 사용이 안되고요. 예, 그나마 거대 키마이라 위치 덱에서도 루니는 잘 사용이 되지만 또 하나의 레전드 카드인 아룰루메이아는 거의 채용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레전드 카드의 선택과 집중적인 면에서도 아쉬움이 남습니다. 이렇게 단점과 장점을 종합해 봤을 때 저는 오 점 만점에 삼 점을 매겨봤는데요. 장점보다는 단점이 더 크게 다가왔고요. 테마팩으로만 구성된 단일 덱으로 게임을 플레이하기에도 예, 상당히 아쉬움이 많이 남아서 점수도 아쉽게 매겨봤습니다. 이게 주객이 전도된 느낌이지만 테마팩에 구성된 카드보다는 특별 일러스트 카드인 지혜의 빛, 카드 뒷면 등을 얻으시려는 분에게 이번 테마팩을 추천드리고 싶고요. 게임을 처음 시작하시면서 티어 덱을 하나 맞추기 위해서 테마팩 구매를 고려하시는 입문자분들에게는 이번 위치 테마팩은 추천드리기가 어렵겠네요.
<laughs> 네, 그럼 여기까지 이번 테마팩을 소개해드렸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안녕.